9시 8분입니다. 예? 야, 수량 많네. 안녕하세요. 설악산 청설모입니다. 오늘 사실 고속버스 당일치기 세 번째 코스 하려고 남교리에서 내렸는데요. 동서울에서 아침 첫차 타고 남교리 탐방지원센터로 들어가려다가 막혔습니다. 거기 응봉폭포 위로 계곡에 다리 공사한다고 상판을 다 뜯어놨다고 못 올라가게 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백담사까지 걸어왔습니다. 네, 용대리 걸어와서 백담사행 버스 타고 백담사에서 내린 게 지금 한 11시 다 돼갔는데요. 시간이 늦어서 어디 뭐 산을 넘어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설악산까지 왔는데 그냥 다시 갈 수도 없고, 저기 영시암 지나서 오세암 쪽으로 가서 내설악 만경대 좀 구경하고 그리고 나와야 되겠습니다. 아, 다음 달이면은 이제 단풍 산객들이 많아지니까 좀 한가하게 한다고 추석 전에 와 놨는데 뭐 계획대로 안 됐네요. 시간 다시 한번 잡아봐야죠. 뭐. 지난 8월 1일에 왔을 때는 완전히 뜨거운 여름 한가운데였는데 이제 나뭇잎들이 슬슬 물이 빠집니다. 하늘도 좋고 구름도 좋고. 시원하다. 지난달에도 봤던 이정표 대청봉 10.2km. 지금 걸어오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아무리 머리를 짜내봐야 산을 넘어갈 시간은 안 되네요. <laughs> 오세암에서 마등령으로 가서 공룡능선을 넘기도 안 되고, 그렇다고 거기 비선대 비탈길을 내려가기는 그렇고, 대청봉으로 가서 오색으로 내려가도 시간이 안 되고, 그냥 만경대만 갔다 오겠습니다.
못 갔어?
내가 오세암 갈림길입니다. 오세암 2.5km. 1.6km 남았네요. 아, 지금 12시 15분쯤 됐는데, 원래 계획대로라면 이제 지금쯤 대등령에서 김밥 먹고 있어야 될 시간인데, <laughs> 뭐 세상 만사 다 뜻대로 되는 게 있겠습니까? <laughs> 아쉽네. 오늘 하늘도 좋고 날씨도 좋은데, 아마 여기 오르막만 올라가면은 만경대 나올 겁니다. 아, 여기도 뭐 거의 깔딱고개입니다. 아, 경사가 좀 심하죠. 아유. 아니, 만경대 올라가는 길을 출입금지. <laughs> 만경대 must see. 아, 여길 막아놓으면 너무하잖아. 아, 야, 왔습니다. 내설악 만경대. 야, 아, 저 용화장성에 저 아래 천왕문. 이야.
근데 머리 너무 좋아가.
그다음에 대청, 중청 다 보입니다. 저 앞에 용아장성, 바로 밑에 천왕문. 그리고 오늘 가려고 했던 서북능선 저기 뒤에. 만경대에서 내려오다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영 저는 <laughs> 원점 회귀하는 산행이 <laughs> 안 맞아가지고요. 오세암에서 마등령 올라가서 에휴 그냥 뭐 비탈길이지만 그냥 또 비선대로 내려가서 설악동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왔던 길 또 가려면은 아우 저는 안 맞더라고요. 내려가서 오세암 구경 좀 하고 마등령으로 슬슬 올라가겠습니다. 진짜 깨끗하다.
아이고, 이게 사람이 처음에 계획한 대로 딱 해야 되는데 계획이 어긋나니까 힘이 쪽 빠지는 거 있죠? 아침에 남교리서부터. 그래도 저는 원점 회귀는 워낙 싫어서 그냥 마등령에서 경사급한 비선대로 내려갈랍니다. 아, 시원하다. 큰맘 먹고 설악 왔는데 왔던 길로 또 백담사로 가긴 좀 그렇잖아요. 아이고, 밥 먹고 올라올라니까 무지하게 힘드네요. 아휴, 마등령 삼거리 왔습니다. 마등령입니다. 딱 3시네요. 제대로 남교리에서 왔으면 지금 아마 1408봉에서 귀때기청 중간쯤 갈 시간이지 않을까 싶은데 3시니까 비선대 내려가면 5시에서 5시 반 사이, 소공원에 한 6시 초반쯤에 떨어지면은 맞겠어요. 지금 인터넷으로 예매했거든요. 7시 반차 서울 경부행. 내려가겠습니다.
야, 여기 데크에 오면 진짜 경치 좋아요. 중청, 대청은 구름에 슬슬 가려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안 가고 여기서만 보고 가면 되지 뭐. 아, 여기서 잘 보이네. 사주원봉 잘 보입니다. 이게 전람의 길 형제 폭포가 멋지게 보입니다. 비가 오니까 수량이 볼만하네. 아휴, 여기 마등령길도 이제 데크 놓는 모양입니다. 군데군데 자재도 많이 갖다 놓고 이건 새로 놨네요. 아유, 아, 이놈의 마등령 고개. 아휴, 400m 남았습니다. 아유, 이 너덜길 진짜.
딱 5시네.
Там наликом, да? А ты где? Ну просто ради интереса.
아유, 10시 4분 강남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조만간 남교리로 다시 가보겠습니다.